네, 안녕하세요. 나경수 교수입니다. 일반화학 뽀개기 네 번째 챕터 두 번째 주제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 장에서 다루게 되는 수용액상의 화학 반응을 배우기 이전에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인 용액의 농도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소금물이 얼마나 짠지를 알려면 얼마나 녹아있는지를 알아야 하겠죠. 오늘은 바로 그러한 얼마나 녹아있는지를 알아야 하는 그러한 개념을 의미하는 농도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 중에서도 몰농도, 몰랄농도, 백분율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농도는요, 여러분들 이미 다 잘 알고 있는 개념 중에 하나일 텐데요. 간단하게 이 농도의 정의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도는 영어로 concentration이고요. 주어진 용액, 기준이 용액일 때가 있고, 이나 또는 용매, 기준이 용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안에 녹아있는 용질의 양을 의미합니다. 자, 이러한 그 용질의 양, 그러니까 얼마나 녹아있는지에 대한 그 양을 의미하는 개념이 바로 농도가 되겠고요. 어, 농도도 역시 결국에는 화학량론의 연장선상입니다. 여러분들이 다양한 용액 속에서의 반응을 탐구하고 화학량을 계산하는 상황이 발생할 텐데요. 이때 여러분들은 농도의 개념을 명확히 알고 농도를 계산에 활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농도 중에 하나는요, 바로 백분율 농도라는 게 있습니다. 자, percent concentration 이라고 하고요. 일반적으로 백분율 농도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질량 백분율을 의미합니다. 자, 영어로는 weight percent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질량 백분율은요, 말 그대로 질량을 기준으로 계산한 농도입니다. 용질의 질량을 용액의 전체 질량으로 나누고 백 퍼센트를 곱하면 그게 바로 질량 백분율이 되겠습니다. 식으로 쓰면요, 용액의 질량, 뭐 그램 단위가 될 수도 있겠죠. 이 안에 녹아있는 용질의 양을 질량 단위로 표시하고 곱하기 백 퍼센트, 단위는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종종 우리가 weight percent라고 하는 약자로 더블유티 점을 붙여서 이렇게 weight percent라고 쓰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백분율 농도라고 하면요, 질량 백분율 말고도 여러분들 다른 백분율 농도도 알고 있는 것을 권장합니다. 바로 어떤 예가 있냐면 부피 백분율이라는 개념도 있어요.
부피 백분율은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문장 속에 답이 있죠. 용질의 부피를 자, 뭐 리터나 밀리리터 단위로 쓰면 되겠고요. 역시 용액의 전체 부피로 나눕니다. 뭐 밀리리터가 될 수도 있고 리터가 될 수도 있는데, 자, 그리고 곱하기 백 퍼센트, 단위는 퍼센트죠. 자, 이게 바로 부피 백분율입니다. 자, 종종 과학자들은요, 질량 백분율과 부피 백분율을 구분하기 위해서 어, 질량 백분율 같은 경우에는 퍼센트라고 쓰고 가로 열고 <clears throat> W by W. 자, 이때 W는 weight의 약자에서 시작되는, 아, weight에서 나온 그 W입니다. 또는 부피 백분율 같은 경우도 퍼센트 쓰고 volume per volume. 자, 이런 식으로 표기하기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단, 그 단위가 주어져 있으면요, 여러분들 알아차릴 수 있으면 좋아요. 자, 이거는 부피 백분율이구나, 그리고 이거는 질량 백분율이구나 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알아차릴 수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농도의 종류 중에 하나인 백분율 농도에 대해서 배웠고요. 자, 두 번째 농도의 개념을, 농도의 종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백분율 농도의 경우에 앞에서 배웠던 그 농도는요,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농도의 가장 기초적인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화학에서 다루는 용액의 농도는 사실은 백분율 농도보다는 오늘 배울 몰농도나 몰랄 농도를 더 많이 사용합니다. 자, 몰 농도는요, 영어로는 molarity. 자, 이 스펠링 한번 잘 보세요. molarity입니다. R이 붙어 있죠. 참고로 몰랄 농도는 보세요. 영어로는 molality에서 여기에 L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는 R이 붙어 있고. 자, 이 몰농도는요, 어, 이 몰농도의 단위는 참고로 대문자 M을 씁니다. 그리고 몰농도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일 리터의 용액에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라고요. 자, 식으로 쓰면 용질의 양을, 용질의 양을 몰의 단위로 씁니다. 그리고 자, 용액의 양을 부피로 씁니다. 용액의 부피를 리터로 씁니다. 자, 그러면 이 단위는 자연스럽게 몰 per 리터가 되겠죠? 이렇게 몰 per 리터라는 단위를 써도 되고, 또는 여러분들 대문자 M으로 써도 같습니다. 자, 몰랄 농도는요, 영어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M O L A L I T Y입니다. 그리고 단위로는 소문자 M을 씁니다. 몰랄 농도는 어떻게 정의하느냐? 자, 소문자 M으로, M을 단위로 갖는데, 자, 용질의 양을 역시 몰 농도와 똑같이 몰수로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용매의 양을, 아니, 그 용액의 양을 순수하게 용매, 순수한 용매의 킬로그램 수로만 표시합니다. 다시 말하면 몰랄 농도는요, 일 킬로그램의 용매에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를 의미하고 단위는 몰 per 킬로그램이라고 적을 수가 있고 또는 소문자 m으로 써도 됩니다. 자, 그런데 몰농도와 몰랄 농도가 단위만 다른 것이 아니라 약간 개념적으로 구분을 명확히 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반복하지만 분명히 이 분모에 들어가는 기준점이 몰농도는 용액의 부피입니다. 그리고 몰랄 농도는 용매의 킬로그램 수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구분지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몰농도는 용액 기준이고요. 여러분들 용액은 뭐죠? 용매와 용질을 합한 겁니다. 기준이고, 몰랄 농도는 용매 기준입니다. 명확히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몰농도를 기준으로요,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수용액상의 반응을 다루다 보면 굉장히 많은 경우로 몰농도를 접하게 되는데, 이 몰농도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용액을 만드는 과정을 한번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뭐냐면요, 이 몰농도의 NaCl 수용액 일 리터를 만들기입니다. 자, 이 몰농도의 NaCl 용액 일 리터를 만들어 보는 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몰농도의 개념을 여러분들 정확히 기억을 해야 되는데, 몰농도는 뭐였죠? 용액의 부피, 리터 단위였죠. 분의 용질의 몰수였습니다. 맞죠? 자, 그러면 NaCl이 총 얼마가 들어가야 돼요? 이 몰이 어디에 들어가면 돼요? 용액 일 리터에 녹아 있으면 이게 결국엔 농도가 어떻게 되나요? 정확히는 몰농도가 바로 이 몰농도가 되는 거죠. 됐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만드냐? 자, 여러분들 눈앞에는 이러한 부피 플라스크가 있습니다. 부피는 일 리터가 되겠고요. 여기 눈금까지 채우면 바로 그 용액의 부피가 일 리터가 되겠습니다. 됐죠? 그럼 어떻게 실험을 하느냐? 자, NaCl 이 몰을 여러분들은 측정을 해야 됩니다.
NaCl 이 몰은 뭘까? 어떻게 계산하면 되죠? 엔에이씨엘의 몰 질량, 다시 말하면 분자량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자, 오십팔 점 사사삼 그램 per 몰입니다. 여기다가 곱하기 이 몰을 하면 총 대략 백십육 점 구 그램 정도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엔에이씨엘을 여러분들이 저울을 이용해서 백십육 점 구 그램을 재오면 이 백십육 점 구 그램은 뭐에 해당한다? NaCl 이 몰에 해당한다는 뜻이지요. 그리고 이 NaCl 백십육 점 구 그램을 어디다 넣어요? 바로 여기다가 넣습니다. 자, 여기에 엔에이씨엘을 이 몰을 넣은 거예요. 됐죠? 자, 그리고 물을 서서히 넣습니다. 자, 물을 이제 여기다 채우는 거죠. 채워서 어디까지 채워요? 일 리터까지 채우면 됩니다. 이 눈금선까지 채우면 그 용액이 바로 NaCl 이 몰 농도의 용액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실험을 잘 하려면요, 물을 한 번에 이 눈금까지 채우는 것은 안 좋습니다. 물을 넣어서 결국엔 엔에이씨엘을 투명하게 녹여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요, 어느 정도 물을 넣고 손으로 부피 플라스크의 여기 목 부분을 잡고 여기를 휘-, 흔들면서 이 안에서 물들이 엔에이씨엘과 섞여 들어가게 해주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물을 여기 그 부피 플라스크의 목 부분까지 가득 채운 다음에 흔들려고 하면 이 안에서 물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서 엔에이씨엘이 녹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테크닉을 조금 더, 어, 발휘하면 물을 한 방에 채우지 않고요. 엔에이씨엘은 일단은 이 몰을 저울로 측정해서 넣어놓고 물을 한 이 정도 채운 다음에 이걸 휘저어줘요. 흔들어줘요. 흔들어서 이게 엔에이씨엘이 녹는 걸 보고 또 이만큼 채워서 또 흔들고 이만큼 채워서 흔들고 해서 물을 결국엔 이 눈금선까지 맞춰서 채우면 됩니다. 자, 그럼 눈금까지 채운 상태가 어떤 상태인가요? 자, 여기까지 채우면요, 이게 어떤 상태냐면 엔에이씨엘과 엔에이씨, 정확히는 NaCl 이 몰이죠. 물이 들어가서 이 용액이 어떠한 부피를 갖는데 그 부피가 바로 일 리터라는 걸 의미하는 것이죠. 됐죠? 자, 그렇게 되면 결국 이 안에는 NaCl 이 몰이 들어있고 그리고 용액의 전체 부피는 일 리터가 됐기 때문에 이 용액의 농도는 이 몰을, 용질의 몰수인 이 몰을 용액의 부피인 일 리터로 나누면 이 몰 농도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몰 농도의 NaCl 수용액 일 리터를 만들면 되겠고요. 바로 조금 더 응용해 봅시다. 만약에 일 몰 농도의 NaCl 수용액 오백 밀리리터를 만들어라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고 여기 밑에 오백 밀리리터짜리 부피 플라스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안에 NaCl 얼마 들어가야 되죠?
자, 엔에이씨엘은요, 몰농도는, 자, 몰농도는 어떻게 정의를 했었죠? 몰 per 리터입니다. 따라서 몰은 M 곱하기 리터예요. 맞죠? 자, 근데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수용액의 몰농도는 일 몰 농도였습니다. 따라서 여기가 일 몰 농도고 곱하기 부피는 얼마예요? 오백 밀리리터죠? 바로 리터로 바꾸면 영 점 오 리터입니다. 얘를 곱하면 사실은 몰농도는 단위가 뭐였죠? 몰 per 리터였으니까 영 점 오 리터 계산하면 영 점 리터 리터 없어지면서 영 점 오 몰이 되네요. 자, 이 영 점 오 몰이 결국엔 뭐였어요? 엔에이씨엘의 용질, 용질인 엔에이씨엘의 몰수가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엔에이씨엘, 자, 엔에이씨엘 영 점 오 몰을 측정해서 저울로 재서 얘를 부피 플라스크, 바로 옆에 있는 부피 플라스크에 넣고요. 이게 이제 영 점 오 몰을 엔에이씨엘을 넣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물을 채워요. 어디까지? 이 눈금까지 채웁니다. 그러면 얼마만큼 채운 거죠? 오백 밀리리터를 채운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영 점 오 리터를 채운 거예요. 그러면 엔에이씨엘의 용질의 몰수는 영 점 오 몰이고 엔에이씨엘과 물이 섞여서 만들어진 용액의 부피, 용액의 부피는 영 점 오 리터가 되죠. 그러면 일 몰 per 리터, 다시 말하면 일 몰 농도의 용액이 만들어지는 게 되겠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부연 설명을 드리면 엔에이씨엘 영 점 오 몰은 얼마죠? 앞에서 분자량이, 엔에이씨엘의 분자량이 오십팔 점 얼마였어요? 구, 아, 오십팔 점 사사삼 그램 per 몰이니까 영 점 오 몰이면 얼마 정도 되죠? 대략 뭐 이십구 점 이이 그램 정도가 됩니다. 자, 이십구 점 이이 그램을 여기다 넣어요. 이게 이제 이십구 점 이이 그램인 거예요, 엔에이씨엘. 그리고 물을 어떻게 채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물을 이만큼 채워서 여기 부피 플라스크의 손목, 손, 그 목 부분을 손으로 잡고 흔들어줘요. 그래서 녹이고, 또 이만큼 녹, 물 넣, 채워서 흔들어서 녹이고, 이만큼 채워서 물 넣어서 녹이고, 그래서 물을 마지막에는 이 눈금 게이지까지 채워주면 바로 오백 밀리리터 용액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몰농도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수용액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실험적인 접근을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어, 용액의 농도를 정의하는 세 가지의 농도 개념을 배웠습니다. 사실 몰농도, 몰랄농도, 백분율을 다 배웠는데 여러분들이 앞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농도는 바로 몰농도입니다. 이 대문자 M으로 나타내는 단위, 단위가 대문자 M이었죠. 몰랄농도는 소문자 M이었어요. 자, 이 몰농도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용액을 만드는지에 대해서도 배웠고 꼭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몰농도와 몰랄농도의 개념을 정확히 구분지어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이야기했지만 몰농도는 용액의 부피를 기준으로 합니다. 근데 몰랄 농도는 용매 킬로그램 질량 단위의 값을 기준으로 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용액의 농도에 대한 이야기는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